오늘 어쩐 일로 PC방에 오셨죠?
오늘 좀 할 게 있어가지고.
뭐 직업이라도 좀.
직업이요? 학생입니다, 학생. 네.
학생, 혹시 전공이 어떤 전공이죠? 뭐 축구나 좀
전혀 아니고 저는 이제 생명 쪽, 생명이나 생물 쪽.
생명, 피파의 생명을 불어넣는 그런.
네, 그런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죠. 네, 제가 딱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걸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아마 서버에 있는 라이브 11카는 제가 가장 많지 않을까.
왜 라이브 11카가 얼마나 많으시길래?
네.
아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 11카들을 제가 좀 최근에 수집을 좀 해가지고 이 레이나 13카 이 친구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굉장히 지금 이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
이게 무슨, 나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아니 아니 사실 사장님의 이 피파 장사는 저희 노동 청춘에 잘 맞지 않지만 사장님의 이 열정,
네, 이 정도 열정, 청춘 5개를 물까기 하면 혹시 금카 하나만 떠봐도 조금 재밌지 않을까.
응? 어,
토큰, 토큰, 오, 아, BP, BP, 토큰.
어?
기대를 안 했고요. 네, 딱 되네요. 이게 11카 이제 100금부터는 여기가 이제 배경이 보라색으로 바뀌거든요.
11. 이야,
진짜 붙으면 그 도파민이 조금 많이 느껴지는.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였죠?
이제 11카 같은 경우 3%입니다. 3%.
3%.
네.
사실 말이 안 되는 확률인데.
네. 혹시 그래도 여기서 바로 한번 붙어준다면, 네, 역시 어렵고요. 역시 어렵네요. 네. 그래도 애초에 큰 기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음흠.
이야. 과연?
쉽지 않네요. 뭔가 이제 슬 하나 붙을 때 되긴 했거든요.
아, 과연? 아,
와, 쉽지 않네요. 저는 재밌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네, 크게 네, 저는 막 감정을 그렇게까지 붙으면 너무 행복하죠.
음, 음,
근데 터졌을 때 감정을 그렇게까지 낭비하고 싶진 않아서 네, 이거 두 개를 샀거든요.
오, 이야.
이거 두 개를 사면은 이거 하나 정도 열 수 있는 거는 넘게 나온다고 해서 25개 넘게를.
음.
BP만 안 뜨면 생각보다 잘 뜨더라고요.
근데 BP 뜰 확률이 30%.
30%. 근데 제가 이게 최근 들어서 이 BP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네, 그럼 또 BP가 안 뜰 확률이 70%라는 뜻이기 때문에 저희는 70%에 기대서
이번엔 한번 잘 뜨기를. 네, 이게 은근 괜찮더라고요. 네, 이게 은근 두 개라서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라서 50.
히어로즈 팬. 오.
제발.
아, 이번엔 좀 화를 주체하지 못하셨어요, 살짝.
이거는 이게 살짝 네, 아쉬워서
아,
네.
과연? 아니, 이게 왜 안 붙는 거죠, 도대체?
저도 이유를 모르겠네요. 이럴 때 큰 거 한 번.
이야,
한 번에 4,000억.
11카입니다, 심지어.
진짜 붙으면 서버에 몇 장 없을 거거든요. 지금쯤.
아, 이러한 고난을 어떻게 지금까지 견디셨던 거죠?
제가 볼 때 이 심리적인 그런 거는 제가 볼 때 이 노동보다 더 많이 힘들지 않을까.
음,
기분 좋게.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기분 좋게 제발. 진짜 이게 70%인데 이게 진짜 조금 제발 한 번만 제발 선수패?
참.
와, 이게 말이 되는 확률인가요? 아, 그 많던 FC가 다 어디로 가셨죠?
잠시 여기서 건너뛰기. 하나는 줘야 되는데 진짜.
지금 뭐 하시는 거죠 혹시?
이런 거는 안 찍으셨으면 좋겠고요.
아니, FC가 갑자기 마지막.
제발. 오, 그래도 원하는 게 떴거든요.
오, 그러네요. 두 개입니다.
지금 심장이 굉장히 지금 많이 뛰고요.
네.
넘버 세븐에서 아니면 손흥민
손흥민 6화.
한번 더 좋은 게 뜨면 더 좋.
과연
제발. 시즌이 원더보이 잉글랜드의
원더보이 잉글랜드? 바비 찰튼은 아닌데요. 누구죠?
루니 모원 2조면
5원 2조. 그래도 2조 정도면은 나쁘지 않.
전 더 큰 걸 봤었기 때문에
하지만 아직 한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네, 저는 아직 이걸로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보도록 할까요?
제발.
과연
어? 넘버 세븐 프랑스 CF?
넘버세븐 프랑스? 칸토나?
칸토나? 제발 6카.
칸토나.
6카.
오!
6카. 오, 좋은데요?
아니 5조 6,800억.
제가 이런 걸 봤었어요. 5조 6,800억 거든요.
이거 한번 팔리는지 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이제 팔릴 것 같긴 하거든요. 이제 그 거래가 이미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잘못 보고 있네. 하한가 75장에 거래량 0회.
이게 제발.
와, 진짜 안 붙습니다.
딱 하나만 멋있게 붙었으면 좋겠네요.
와,
와, 아쉽네.
오늘은 날이 아닌가요?
제가 여기서는 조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저는 팀 컬러가 있기 때문에. 오, 안 일어나는데요, 선수가? <laughs> 선수가 누워서 지금. 자, 라이브 백금카의 무서움을 한번. 혹시 모르니까 한번 때려볼까요? 커브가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해서.
오!
오!
그래도 근접하게 갔어요.
생각보다 경기력이 있긴 합니다.
네.
제로가 아닙니다.
아예 오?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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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드러워요, 은근? 이야!
요!
<laughs> 좋아요, 선세트.
근데 이제 수비가 관건이거든요.
수비는 그냥 커서를 최대한 뒤로 빼고 중거리 각을 막아야 됩니다. 아, 오!
오, 역시.
레이나가 잘 막아줬고요. 생각보다 지금 괜찮아서 좀 저렴하거나 괜찮은 친구들은 13카를 만들어서 다시 써봐도 괜찮지 않을까.
오?
PK 얻었거든요.
PK?
좋아요. 저는 항상, 이런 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항상 가운데 QD를 삽니다.
과연? 이야, 2대0까지.
이거거든요. 네, 좋아요. 선세트, 오, 좋아요. 이거 상당히 화가 많이 났거든요.
이야.
선세트? 선세트도 지금 스태미너가 거의 다 달아가거든요. 그냥 이거는 상대도 근데 좀 많이 닳긴 했을 거거든요.
참, 베리발 6하거든요.
여기서 그냥 가버리고 그냥?
어? 됐어요? 어? 어?
열어줬어요? 이야, 선세트 마지막 기도까지.
이야. 아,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이걸로
생각보다 지금 재밌는데요?
급여가 남아 도나요?
급여가 지금 많이 남죠. 지금 <laughs> 100도 못 채웠어요.
아니, 100이 안 돼요, 급여가. 진짜 마지막입니다. 진짜 찐막입니다. 마지막.
지금. 와,
와, 오늘 결국 하나도 붙이지 못했네요.
멋있게 붙이고 싶었는데
지금 현재 시간 3시 35분.
너무 아까운데.
마지막. 네, 어디로 향하실 건지 마지막 멘트 하겠습니다.
이제 쓸쓸히 집을 가야죠. 플레이로 게임을 즐기는 게 훨씬 건강상 이롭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